세계적인 미래학자 제러미 리프킨은 2001년에 발간한 그의 저서 소유의 종말을 통해 소유권의 시대는 막을 내리고 접속의 시대가 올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지금이야 유튜브, 넷플릭스 등으로 모두가 구독경제에 익숙해졌지만 20년도 전에 이런 미래를 예측했다는 것은 대단한 통찰력으로 보이죠. 소유의 종말은 다양한 분야에 걸쳐 진행되고 있는 흐름이기도 합니다. 그 흐름은 컴퓨터 분야에도 진행되고 있죠. 바로 클라우드 컴퓨팅이라는 이름으로 말이죠. 클라우드 컴퓨팅을 간단히 설명하자면 언제 어디서나 인터넷을 통해 필요한 만큼의 컴퓨팅 자원을 활용할 수 있게 하는 컴퓨팅 방식입니다. 이렇게 설명만 놓고 보면 노트북도 클라우드 컴퓨팅인가 할 수도 있는데요. 클라우드 컴퓨팅은 훨씬 광범위한 영역의 서비스라 할 수 있습니다. 노트북은 내가 가지고 있는 노트북에 한정된 자원만 활용할 수 있는 반면 클라우드 컴퓨팅은 인터넷을 통해 서버, 스토리지, 데이터베이스, 소프트웨어, 네트워킹을 포함한 다양한 컴퓨팅 서비스를 대여해서 사용하고 비용을 지불하는 방식이죠. 엄청난 성능의 컴퓨팅 자원을 필요할 때 조금 빌려 쓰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실생활의 예시를 들어보면 스마트폰으로 사진을 찍다가 용량이 부족할 때 아쉽게도 몇몇 사진을 지우거나 따로 하드디스크 같은 저장 매체를 사서 저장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구글 드라이브에 비용을 지불하고 용량을 사놓으면 더 많은 파일들을 저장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내가 저장하고 활용할 수 있는 한계가 과거에는 내가 가진 기기 용량과 성능에 달려 있었다면 클라우드 컴퓨팅에서는 내가 지불할 수 있는 비용에 따라 한계가 정해진다고 할 수 있죠. 이는 기업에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최근 인공지능, 빅데이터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지다 보니 방대한 데이터를 저장, 분석하고 인공지능을 개발하기 위해서는 고성능의 컴퓨터가 필요합니다. 예전 같았으면 모든 기업이 너도 나도 비싼 돈 들여서 컴퓨터를 사야 했지만 클라우드 컴퓨팅 덕분에 기업들이 굳이 고성능의 컴퓨터를 구매하여 보유하지 않더라도 일정 비용을 지불하고 이를 활용할 수 있게 된 거죠. 클라우드 컴퓨팅 이전에 기업들의 컴퓨팅 자원 활용률은 평균 10에서 15%에 불과했지만 클라우드 컴퓨팅으로 여러 사용자가 이를 공유하여 사용하게 되면 사용률을 70%까지 향상시킬 수 있기도 하죠. 이렇다 보니 IT 분야 전문 리서치 그룹 가트너의 설문 결과 여러 기업의 CEO들은 클라우드 컴퓨팅을 향후 3년간 업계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칠 최고의 기술 중 하나로 꼽았죠. 2025년쯤이면 글로벌 클라우드 시장 규모가 1.3조 달러, 우리 돈으로 1,700조 원 정도로 성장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1년 예산이 640조 원인데 거의 3배에 가까운 규모인 것이죠. 우리가 유튜브, 넷플릭스를 통해 재미있는 컨텐츠를 볼 수 있는 건 역시 클라우드 컴퓨팅 덕분입니다. 클라우드 컴퓨팅 서비스를 위한 핵심 기술은 가상화 기술입니다. 가상화란 서버, 저장 공간, 네트워크 등 IT 자원을 목적에 따라 유연하게 구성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기술이죠. 실제로는 그러한 컴퓨터가 존재하는 것은 아니지만 마치 그 task를 수행하기 위해 가장 적합한 컴퓨터가 있는 것처럼 가상의 컴퓨팅 자원을 마련해주는 거죠. 그중 가상 머신은 소프트웨어를 통해 각각의 사용자에게 실제 서버처럼 CPU, 메모리, 저장 장치를 할당해서 서로 다른 OS나 응용 소프트웨어를 활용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예를 들면 가벼운 반복 계산을 해야 하는 경우에는 하나의 하드웨어를 여러 개의 가상 머신으로 분리해서 빠르게 계산하고, 대용량의 작업이 필요한 경우에는 여러 개의 하드웨어를 하나의 가상 머신으로 결합시켜서 작업을 진행하죠. 그리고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간 것이 컨테이너라는 가상화 기술입니다. 가상 머신은 개체마다 OS를 설치해야 했지만 컨테이너는 OS까지 가상화해서 가상머신보다 가볍고 생성, 복제 등이 쉽다는 장점을 가졌죠. 최근에는 대부분의 클라우드 기업이 컨테이너 단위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기도 합니다. 또한 여기에는 분산 컴퓨팅 기술이 적용됩니다. 클라우드 컴퓨팅에 활용되는 IT 자원은 여러 곳에 분산되어 있습니다. 조선왕조 실록의 기록이 유실되는 것을 막기 위해 전주, 충주, 성주 세 곳에 분산 보관했던 것과도 비슷하죠. 클라우드 컴퓨팅은 데이터를 분산 보관하는 것을 넘어 필요할 때는 분산되어 있는 컴퓨팅 자원을 한 번에 합쳐서 활용하기도 합니다. 같은 작업을 맡기더라도 일부는 제주에서 하고 일부는 세종에서 해서 최종적으로는 결과를 합쳐서 내놓는 거죠. 각 작업에 최적화된 상태로 작업을 진행한다는 것이 클라우드 컴퓨팅의 특징이자 장점인 것입니다. 클라우드 컴퓨팅 서비스는 데이터 센터의 구축 장소에 따라 공용과 사설로 구분됩니다. 클라우드 회사 내 데이터 센터의 IT 자원을 여러 기업과 소비자에게 제공하는 경우를 공용 클라우드라고 하고, 특정 목적이나 대상을 위해서 제공되는 전용 클라우드 서비스를 사설 클라우드라고 하죠. 공용 클라우드는 경제성, 유연성, 신속성의 장점이 있고, 사설 클라우드는 접근성, 보안성, 통제성의 장점이 있죠. 클라우드 컴퓨팅 서비스는 기능에 따라서도 세 가지로 구분되는데요. CPU, 메모리 등의 하드웨어 자원을 인터넷망을 통해 임대하는 서비스를 IaaS, OS를 포함한 개발 플랫폼을 하나의 패키지로 서비스하는 PaaS, 하드웨어와 OS뿐만 아니라 응용 소프트웨어까지 제공하는 SaaS로 구분되죠. SaaS가 가장 광범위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방식이기도 합니다. 이것을 캠핑장에 비유해보면 IaaS는 텐트와 요리도구는 빌려주지만 다른 건 내가 챙겨가야 하는 캠핑장, PaaS는 텐트, 조리도구, 음식까지 준비되어 있어서 내가 따로 무언가를 준비해가지 않아도 되는 글램핑장, SaaS는 여기에 더해서 레크레이션 프로그램까지 포함된 리조트 같은 느낌이라 볼 수 있죠. 그렇다 보니 이 중 시장 규모가 가장 큰 분야 또한 public SaaS입니다. 전체 시장의 44% 정도를 차지하고 있죠. 하지만 최근에는 일부는 공용 클라우드를 쓰고 중요한 부분은 전용 클라우드를 쓰고 싶어하는 기업의 수요가 늘어남에 따라 각각의 클라우드 서비스를 적절히 섞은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기업의 수요에 따른 맞춤형 클라우드 서비스도 제공되고 있습니다. 클라우드 컴퓨팅이 유용한 분야는 유동성이 커서 유연한 컴퓨팅 시스템이 필요한 분야입니다. 게임이나 인터넷 쇼핑몰처럼 특정 시점에 사용이 집중되는 분야의 경우 자체적인 시스템을 보유하려면 가장 높은 수준의 고객 수요에 맞춰서 시스템을 구축해야 하지만 해당 시점이 지나면 시스템은 놀게 되죠. 점심시간 1시간만 장사가 잘 되는 집인데 하루 종일 임대료를 내야 하는 상황과 비슷합니다. 하지만 클라우드 컴퓨팅을 활용하면 필요할 때 필요한 만큼만 컴퓨팅 자원을 임대할 수 있어서 치고 빠지기가 가능해지는 거죠. 점심에는 점심 장사를 하고 낮에는 커피를 팔고 저녁에는 맥주를 팔 수 있게 하고 밤에는 숙박업을 해서 자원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도록 하면서 각각의 사업자들은 지출 비용을 줄이고 클라우드 기업은 수익을 극대화하는 거죠. 실제로 클라우드 사업자의 주요 고객이 게임과 이커머스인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게임 서버는 학생들이 하교한 이후, 이커머스 또한 직장인들이 퇴근한 이후에 서버가 활성화되지만 학생들이 학교에 있는 시간, 직장인의 업무 시간에는 서버가 한산한 경우가 많기 때문이죠. 또한 인공지능 개발처럼 단시간에 대규모 컴퓨팅 자원이 필요한 분야에도 클라우드 컴퓨팅이 효과적이죠. 데이터를 축적하고 학습하는 과정에서 집중적인 컴퓨팅 자원이 필요하고 여러 인공지능 모델을 동시에 학습하는 데도 용이하죠. 그리고 이러한 장점들이 빛을 발하기 위해서 필수적으로 보장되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보안과 관리 기술이죠. 아주 중요한 대용량 데이터의 보관을 맡겨두었는데 클라우드 시스템 고장이나 데이터 센터 화재 등으로 데이터가 소실된다거나 해킹으로 인해 보안 데이터가 유출되는 경우가 발생한다면 아무리 좋은 기술이라도 클라우드 컴퓨팅을 믿고 사용할 수 없겠죠. 우리나라에서도 슈퍼컴퓨터를 연구하고 구축하고 활용하고 있는 키스티에서도 슈퍼컴퓨터 5호기와 고성능 클러스터를 활용해 KI 클라우드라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KI 클라우드에서는 다음과 같은 서비스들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코로나19 기간 동안 재택근무를 가능하게 했던 건 역시 클라우드 컴퓨팅 시스템 덕분이기도 했습니다. 디지털 전환이 가속화하면서 클라우드 컴퓨팅의 중요성, 필요성은 점점 더 커질 것이고 데이터가 곧 권력이 되는 시대에 클라우드 기업은 그 자체로 권력을 가지게 되는 것이라 할 수 있죠. 그렇다면 어느 기업이 클라우드 맛집인지 알아보러 가야겠습니다. 이 영상이 클라우드 컴퓨팅에 대해 조금 아는 척하는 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궁금한 과학기술이 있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여러분이 언젠가 아는 척 해볼 수 있도록 제가 대신 공부해서 아는 척 해보겠습니다. 과학기술이 세상을 바꿉니다. 언제나 그랬듯이.